자, 이번 시간에는 저희 엘아이지 넥스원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아이, 엘아이지 넥스원을 저희가 직접적으로 체크한 거가 뭐 그렇게 흔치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, 단기적인 추세만 놓고 보면 최근 종목들과는 좀 반대되는 흐름을 이어가고는 있습니다. 시장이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같은 경우 우상향을 이어가는데 엘아이지 넥스원 정확히 정반대로 주가를 좀 이어가고 있거든요. 관련해서 좀 안타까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, 또 어떻게 보면은 엘아이지 넥스원은 또 시장이 안 좋을 때 호재를 등에 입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또 대응법도 체크를 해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어, 일단 일봉 기준으로는 추세적인 지지 포인트를 백이십 평, 백이십 평 라인으로 두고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또 저점에 보시는 것처럼 주요 구간의 상승 잉태세가 형성이 되는데 주요 포인트를 이어갔는데 앞으로 더 가져가도 되는 것인지 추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이슈 먼저 봅니다. 자, 종목명 엘아이지 넥스원 되겠습니다. 방산 기업입니다. 자, 시가총액은 이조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무기 및 총포탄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이고, 어, 유도탄, 유도무기, 레이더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. 지금 현재 이슈가 되는 부분은 그렇게 뚜렷하진 않지만 방산 관련주다 보니까 간단히 저희가 생각을 했을 때 방산주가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일단 첫째는 경기적으로 좀 불황을 이어갈 때, 경기가 침체일 때 상승보다는 비교적 하락을 덜하는 경기 방어주적인 성격을 좀 지니고 있다라는 게 있고요. 두 번째는 러시아 전쟁에서 지금 헤르손에서 철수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방산 종목들은 아무래도 좀 무기를 좀 덜 팔 수도 있겠다. 아, 무기가 팔릴 길이 좀 막힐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면서 비교적 악재로 처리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주요 지금 대응 구간에 직면해 있는 모습인 것이죠. 자, 그렇다면 대응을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저희는 추세적으로 대응을 이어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추세를 잘 이어가고 있는데 그 추세 밑단은 앞서 말씀드린 일봉 백이십이 평 라인이 되겠거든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십만대 매도를 하셨으면 더 좋겠습니다만 그러지 못하셨던 분들은 결국 좀 더 가져가셔야 되는 상황이고, 그렇다면 지지를 받고 있는 일봉 백이십이 평 라인을 놓고 이탈 마감 시 매도, 어, 부근 접근 시는 매수가 가능하나 지금은 매수보다는, 어, 손절을 좀 유념해 보셔야 되므로 이탈 마감 시 매도, 그러지 않으면 일단 가져가 보시고요. 이탈하더라도 다시 돌파 마감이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니까 좋은 결과로 이끌어 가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, 이거는 시장이 좋은 해석을 이끌어내고 있는 이슈인데 엘아이지 넥스원에만 악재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슈 체크를 좀 어, 간단히 해본 거고, 추후 상황은 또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니 다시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, 어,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고요. 조만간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